원장님 얘기 들어보니까 원장님이 초기에 전단지를 많이 뿌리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런데 그 중에서 학교 앞에서도 학생들이랑 어머님들을 상대로 전단지를 전달하셨다고 하는데 구체적인 방법이 좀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전단지도 그냥 돌리면 안 돼요. 자, 이 전단지에는 제가 전달하고 싶은 정보, 저의 위치, 저의 커리큘럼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그게 무사하게 어머니의 손으로 네, 가야 되는데 그 중간에는 변수가 있어요.
음, 맞아요.
바로 우리 학생이 취하는 그 안에 들어있는 네, treats 같은 건데 그래서 저는 두 개의 선물을 넣었어요.
맞아요. 음, 아,
그리고 많이 하지는 못했지만 일단은 가져가서 읽어보게 그리고 남아있을 수 있게 그게 두 가지 목표여서 첫 번째는 친구한테 아주 아주 반짝반짝 예쁘게 빛나는 보석 연필과 그 다음에 당춘정용 그 약간 미니 캐러멜 그리고 아가야 이거는 너 먹고 연필 예쁘게 쓰고 이거는 엄마 갖다 드려 하는데 엄마한테 갖다 드리는 선물은 주방에서 놓고 쓰실 수 있게 그 저희의 로고를 붙여서 이제 아주 질 좋은 위생장갑을 넣어드렸어요.
음, 음. 아, 네. 음, 음, 네.
근데 그거는 버려지지 않을 것 같고 오래 남겨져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질이 좋고 로고가 붙어있고 오래 남아져 있는 거.
아, 그 위생 그 비닐 장갑?
네, 맞아요.
네. 근데 그거는 한 100장 쓰면은 다 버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보통은 100장을 쓰는데 최소 3개월 이상이 머물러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아, 맞아요.
그러다 보면은 저희가 학교 앞에 나간 때가 보통은 방학하기 전, 뭐 아니면은 예비 소집이, 아니면 입학식 이 정도인데 그 정도 3개월 안에는 약간 진중 좀 생각에 선택에 그런 게 아직 덜 된 어머니들께서도 이게 학교가 시작이 하고 그다음에 뭔가 필요로 하는 시점이 올 때 그게 딱 보여지면은 생각이 나세요.
음, 음, 네. 음, 아,
근데 그때 연락을 취할 수 있는 연락처가 없다던가 이름이 생각나지 않다던가 그러면 이게 연결되기가 어려운데 그러려면은 뭔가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는 눈에 띄는 그런 것들이어야 돼서 좀 생활에 필요한 어머니들 선물을 따로 했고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설명회 전이나 그렇게 할 때 이제 알려야 되는 게 먼저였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나오실 만한 시간대에 딱 이제 커피숍에 간다든지 아니면은 그때 미용실에 간다든지 시장을 간다든지 주말엔 도서관을 간다든지 그런 일을 했어요.
음, 아, 음,
그리고 실제로 전단지를 돌릴 때 저희가 또 하나 꿀팁이 있는데 이제는 학교 안에 저처럼 목적을 가지고 뭘 나눠주려고 하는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학교 보안관 아저씨께 친절하게 인사를 드리고 그다음에 음료수 하나씩 드리고 여기서 짧게만 근데 법은 지켰어요.
음,
법은 지켰기 때문에 먼저 인사드리고 아무래도 이제 한 번 더 얼굴과 눈을 마주친 네, 사람에게는 그래도 관대해 주셨어요.
예.
그래서 제가 두 번째 한 전략은 그 경험이 정말 많은 그 체육관 관장님 옆에서 네, 경쟁하지 않지만 아닙니다.
아니, 미리 아시는 분이셨어요? 어머.
네, 아니 근데 딱 체육관 관장님은 체육관 관장님 포가 나요.
음,
네.
음,
그리고 그분들은 그 주는 그 사은 그 약간의 그 선물이 달라요.
네.
음,
보통은 이게 그때 당시에 관장님은 컵라면을 주시더라고요. 근데 컵라면을 줘야 되니까 긴 큰 가방에다 주시더라고요.
<gasps> 네.
큰 가방을 넣을 때 저도 같이 넣어서 <laughs> 태권도 갈 때 끝나고 영어도 와.
아.
여기 행복하게 영어책 읽는 곳이야?
음,
이러면서 같이 넣어줬어요. 그러면
예.
음,
애기가 이제 두 개 손 안 해도 되고 같이 이제 패킷에 넣어갖고 같이 가서 실제로 그 관장님께서 어디 어디 <laughs> 저 아니야.
음,
저도 이제 연락 오면은 많이 연락 저기 소개해드리고 할 거다
음.
음,
이러면서 같은 이제 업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서로 보완할 수 있는 예체능 원장님과 그렇게 해서 좀 조인트 했었던 기억이 나서 아마 10분도 안 돼서 제가 300개를 모두 다 소진을 했어요.
예. 아, 너무 잘하셨다.
300개를.
와.
그만큼 인기가 많아서 너도 나도 받고 싶어 했어요.
그렇지.
네.
아, 근데 원장님 걱정이 있는데, 원장님 그게 보통 비닐장갑이 300개, 아, 100개짜리면 가격이 만만치 않을 텐데, 그걸로 300개, 그리고 아이들 보석 연필까지 하려면 한 번 전단지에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세지 않을까요?
네. 네. 셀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학교는 거의 한 개나 두 개 정도예요.
음, 네.
그 다음에 그 친구들이 합쳐서 이제 인원수, 그 다음에 학생수 이런 걸 대비를 한다면 그리 많은 숫자는 아닌데 이때에 쏟아져 나오는 많은 홍보물과 비교했었을 때 그게 어떤 게 취해지고 어떤 게 버려지냐, 그리고 그 친구들이 실제로 등록으로
네. 네. 음, 아,
음,
된다면 네, 그 홍보 비용은 큰 투자 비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생각의 전환을 해보시면 내가 엄마라면 우리 아이가 이런 걸 갖고 왔었을 때, 자, 여기에서 읽혀지냐, 여기서 버려지냐는 그 안에 어떤 진정성을 담은 그런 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런 전략을 통해서 더 이제 빠른 등록으로 되지 않았나, 네, 생각합니다.
아, 원장님 너무 감사해요. 왜 그러냐면 전단지 돌릴 때 되도록이면 돈이 안 들어가는 방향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원장님 덕분에 저도 생각의 전환을 하게 됐어요.
네. 네.
네, 너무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기대할게요.
네.
고맙습니다.